자, A형 4번인데요. 문항이 수정됐어요. 예, 원래 문항이 이제 루트 3i인데, Z 루트 3i가 되면은 이게 그 PID가 안 돼요. PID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가 곤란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문항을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고쳤어요. 루트 A 플러스 B 루트 2. 이게 뭐냐면 Z 루트 2 이거죠. 그죠? 정수계수 다항식에 루트 2 대입시킨 결과들 모임이죠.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개념들을 제가 한번 소개를 할게요. 자, 곱셈적 노름. 자, 곱셈적 노름에 대해서, 자, 일반론인데요. 곱셈적 노름이 뭐냐면은 보통 곱셈을 보존하는 함수예요. 곱셈을 보존한다는 것은 우리가 보통 복소수의 절대값 같이 AB의 절대값은 A의 절대값 곱하기 B의 절대값 이렇게 분리가 되는 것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정의가 뭐냐면은, 자, 정역 D에서 Z, 정수 Z로 가는데 알파 베타인 D에 대해서 N알파 베타는 N알파, N 베타 이렇게 돼요. 이렇게 곱을 보존하고, 그 다음에 N알파 equal 제로가 된다는 말은 필요 조건 알파 equal 제로다. 자, 요 추가 조건 두 가지. 자, 곱셈적 노름일 때는 N1 equal 1 돼요. 자, 여기 이제 뭐를 생각해서 보느냐면은 요걸로, 그죠? 절대값 제곱으로 어디에서 뭐 예를 들면 가우스 정수한 ZI에서 요걸 생각해 보면은 충분히 예상이 될 거예요. 자, 1의 절대값 크기는 1이죠. 자, n 절대값은 뭐예요? 곱하기 분리되고 절대값 제로라면 알파는 그 제로밖에 안 되죠. 가우스 정수가. 그 다음에 단원이라는 뿔마 1이니까 이걸 1이에요. 그죠? 이거는 여기, 이거 항상 성립하는데 이 여기 성립하느냐, 여기 성립하는 조건이 만약에 있다면, 다시 말해 UR이라는 것이 단원의 필요 충분 조건이 뭐예요? N 알파의 크기가 1이다 라는 사실, 크기, N 알파의 절대값이 1이 되는 것들의 모임이다. 그러니까 여기 성립한다는 뜻이죠. 그런 경우에는 N 알파의 크기가 뭐일 때 D, 알파가 D의 기약원이 되느냐, 이게 소수일 때가 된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동반원이라면은 N 알파 그 노름 값이, 가우스 노름 값이, 그 유클리드 노름 값이, 그 곱셈 노름 값이 절대값이 같다 이거죠. 그 다음에 곱셈적 노름 두 번째. 자, 이거는 이제 일반론이 아니라 ZI. 자, 가우스 정수 안에서 가기 위해서 일단은 조금 더 넓은 영역 Z 루트 n에서 생각해 봅시다. 자, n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뭐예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2하고 3 이렇게 될 때, 자, n이 뭐냐면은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a 플러스 bi, b 루트 2. 자, 여기 보통 이제 뭐에 생각을 많이 하냐면 z 루트 마이너스 1을 한번 생각해 봐요. Z 루트 마이너스 1. Z 루트 마이너스 1은 n이 얼마죠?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래서 알파 equal a 플러스 bi가 있으면은 에 대하여 이제 n에 a 플러스 bi 요걸 뭐라고 주냐면은 요것은 크기죠. a 제곱 더하기 a 플러스 bi의 크기 제곱으로 줘요. 그러니까 a 제곱 더하기 b 제곱으로 주죠. 이렇게 돼서 생각해 봤을 때 요건 뭐냐면은 b가 마이너스 1인 케이스니까 여기를 a 마이너스 n의 b 제곱, a 제곱 마이너스 b의 n의 제곱의 절대값 이렇게 줘요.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오늘 문제에서는 요게 주어졌는데 요거 이제 요렇게 주면 요게 z 루트 n의 유클리드 norm이 돼요. n이 마이너스 1이라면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이 되니까 n이 그 마이너스 1인 경우는 특별한 경우가 정수 그 가우스 정수환 z에서 얘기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이게 유클리드 norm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뭐가 될까요? Z 루트 n은 유클리드, 따라서 Z 루트 n은 뭐가 된다? ED가 됩니다. ED. 그죠? 즉 유클리드 norm이 있었으니까 ED가 되면 PID도 되고 UFD도 되니까 아주 좋은 조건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2, 3, 예, Z 루트 마이너스 1, Z 루트 마이너스 2, Z 루트 2, Z 루트 3 이런 것들이 다 ED가 되는 케이스다. 그죠? 여기 박성환 선생님 책에 나와요. 자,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그 Z 루트 n에서 유니트들, 그죠? 유니트들 다 모아놓은 거예요. 그게 뭐냐? n의 알파의 절대값이 요 1인 애들이 필요충분 조건 1이다, 필요충분 조건이 단원이다 라는 사실을 만족하려면 n이 어떤 값이어야 되냐면은 이 n이 음의 정수이거나 아니면 1도 아니고 제곱수도 아닌 양의 정수인 경우, 그죠? 양의 정수로서 1이 아니고 제곱수가 아닌 그런 원소를 n으로 갖고 왔을 때, 그러니까 그런 n에 대해서는 UZN, Z 루트 n이 뭐냐면은 n 알파 equal 1이 된다. 예를 들면은 뭐 이게 뭐 예를 들어서 Z 루트 3i 뭐 여기에서 그죠? UZ 루트 3i 요건 뭐냐? 이게 가우스 norm이, 그죠? 1 되는 애들. 다시 말해서 a 플러스 b 루트 3i 로서 a 가우스 norm은 a 제곱 플러스 뭐야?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의 b니까 3b 제곱이 돼요. 그죠? 요게 1이 되는 애들의 모임이더라. 이게 이제 이 꼴이 성립한다 이거죠. 그죠? 예를 들자면 언제 n이 지금 방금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3이니까 음의 정수인 케이스라서 성립하는 거죠. 아무튼 이런 조건을 만족하더라. 이런 조건을 만족할 때 뭐가 된다 그랬어요? 기하 그 norm 값이 소수일 때 그 원소는 기하원이 된다라는 사실을 만족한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이런 조건을 만족하기 때문에 n 알파, n 베타의 norm 값이 이게 소수일 때는 베타는 z 루트 n의 기하원이 된다. 이 조건을 만족하게 되더라. 이거죠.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 가우스 정수환의 성질, 특별히 가우스 정수환에서는 어떻게 되냐? 방금 여기 지웠지만은 여기 a 제곱 마이너스 n의 b 제곱의 절대값을 요걸 줬었는데 n이 마이너스 1인 케이스잖아요. 그죠? 여기 마이너스 1 대입시키면 루트 마이너스 1 i가 되니까 그래서 n이 마이너스 1인 케이스니까 이건 절대값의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1, 1이니까 근데 뭐 절대값은 필요가 없죠. 양수니까. 따라서 그냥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을 가우스 정수환에서의 뭐야? 가우스 norm으로 생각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곱셈적 norm이 되고 당연히 뭐가 된다? ED가 된다. 그죠? ZI는 ED가 이 유클리드 도메인이 되기 때문에 뭐 PID가 되고 UFD가 되는 건 당연하고, 자, 여기 I가 나왔으니까 n이 마이너스 1인 케이스라서 자, 음의 정수의 경우죠. 그래서 이제 당연히 여기서 n UZI가 이제 n 알파의 절대값이, 그죠? 1인 것들의 모임이 되죠. 물론 여기에 이제 a 제곱 플러스 b 제곱 이 1이다 라는 조건을 같죠. 알파가 a 플러스 bi니까. 그래서 1, 0, 0, 1 되니까 결국 이것은 ZI에서 단위원들은 뭐예요? 1, 0, 0, 1인 경우가 되니까 1, 마이너스 1, 뿔마 1하고 뿔마 i 이렇게 여기 원소들이 나타난다는 거 뭐 다 아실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요때는 이런 조건을 만족할 때는 unit의 ZI가 가우스 norm 값이, 그죠? 1이 되는 원소들과 같은 이런 조건을 만족할 때는 뭐가 된다 그랬어요? 조건 명제, 가우스 norm 값이 뭐예요? 소수일 때 베타가 제타의 기약원이 된다. 이 조건을 써먹을 수가 있게 돼요. 이게 뭐 굉장히 많이 쓰여요. 역방향은 일반적으로 성립하지 않아요. 안타깝죠. 자, 홀수인 소수 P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한다. 페르마의 A제곱, B제곱 정리인데, 자, 이것은 P가 이제 홀수인 소수이기 때문에 법사에 대해서 1 아니면 3이 돼요. 그죠? 근데 1인 경우와 3이 되는 경우에 대해서 봤을 때 1인 경우는 A제곱, B제곱 더하기 합의 꼴로 나타나고 나머지 3의 경우는 나타나지 않는다. 이건 쉽게 확인이 돼요. 자, 1과 3. 실제로 이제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만들어 봐요. 예를 들어서 3제곱 더하기 4제곱 하면은 3제곱, 4제곱, 5제곱이죠. 5제곱은 법사에 대해서 얼마가 될까요? 1이 되죠. 그죠? 1이 되는 것은 제곱꼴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기억이 안 나면은 실제로 뭐 아무거나 대입시켜 보면 1, 2 대입시켜 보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꼴로 나타난다는 말은 요게 a 플러스 bi 곱하기 a 마이너스 bi가 bi 꼴로 표현될 수 뭐 있다는 뜻이 되니까 결국 이제 p가 기약원의 곱으로 이제 인수분해가 될 수 있는 케이스가 위쪽이에요. 다시 말해 가약원이 된다. 그래서 요게 1일 때는 인수분해가 되고 이거는 기약원일 때는 인수분해가 안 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죠? 그래서 요거 다 이제 여기 있는 결론들은 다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될 내용들이죠. 자, 그리고 여기 문제들은 이제 한번 확인을 해 두시고, 이게 이제 핵심 정리집에 나오는 문제들이고 프린트로 제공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 그죠? 자, 여기가 지금 가우스 norm을, 그러니까 유클리드 norm을 갖고 올 때 주로 이제 복소수에서 A 그 절대값 제곱을 가지고 와 가지고 계산을 많이 해요, 주로. 근데 그거 아닌 경우가 지금 아직까지 출제가 안 됐어요. 이런 경우는 아까 전에 이제 그 Z 루트 n에서 절대값의 a제곱 마이너스 nb제곱을 가지고 와가지고 유클리드 norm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계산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가 이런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오늘 다루는 문제가 이런 거죠. 자, 그렇다면 아직 출제가 안 됐기 때문에 여기는 눈여겨 봐두실 필요가 있어요. 이제 직접 오늘 문제하고 관련된 건데, R이 만약에 주아이디를 정의하 PID일 때, 오늘 그 원래 문제가 조금 뭐 문제가 있었다는 것은 PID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지금 이 정리 노트 18번에 괄호 3번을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어떻게 보면 엄밀하게 논리적으로 맞지 않아서 제가 바꾼 거예요. 자, PID라는 조건 하에서는 <clears throat> PID라는 조건 하에서는 자, A라는 원소를 기약원의 곱으로 나타내 봤어요. 이렇게 됐을 때, 자, R quotient A의 ideal의 개수는 뭐냐 하면은 A가 이렇게 나타나면 대응정리 이용해 가지고 이것의 A의 서로 동반원이 아닌, 동반원이 되면은 같은 ideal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 아닌 그 인수의 개수를 가지고 오면 되고, 그 다음에 요것을 갖고 오기 위해서는 이제 2의 세제곱, 3의 4제곱 뭐 이렇게 된다면은 개수, 인수를 계산하는 방법이 있죠. 지수 더하기 1 해가지고 지수 더하기 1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소 ideal의 개수는 PID에서는 소 ideal과 극대 ideal 같은 조건이라고 그랬어요. 의 개수가 되고, ideal의 개수가 되고, 자, 여기 이제 극대 ideal은 뭐예요? 결국은 A의 서로 동반원이 아닌, 서로 동반원이 아닌 소인수의 개수, 기약인수의 개수죠. 그죠? 그래서 기약인수의 개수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요거는 인수의 개수였고, 이제 기약인수의 개수. 그럼 기약인수는 P1, P2, PK 이렇게 되죠. 그래서 K개가 되죠. 그죠? K개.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건 다 환의 대응 정리와 뭐 이제 이런 내용들에 의해서 이제 성립하는데, 핵심 내용 정리에 다 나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R이 만약 Q의 X의 ideal일 때, 자, R이 만약에 유리계수 다항식 환일 때, 자, I가 만약 이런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제 fx라는 다항식이라고 본다면은, 이것은 1번은 뭐 ideal의 개수니까 fx의 서로 동반원이 아닌 인수의 개수를 갖고 오면 되고, 인수의 개수는 결국 이제 3 더하기 1 곱하기 4 더하기 1 돼서 20개가 됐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것은 극대 ideal의 개수는 fx의 서로 동반원이 아닌 기약 인수의 개수가 돼서, 기약인수는 여기 x하고 x-1이죠. 그래서 두 개가 되죠. 이런 식으로 요거에 대해서 계산을 하는 거. 여기 가장 기본적이고 많이 알고 있는 알려진 사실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로 가봅시다.
자, 여기서 극대 ideal, 소 ideal의 개수를 헤아리기 위해서 자, 알파의 소인수분해를 해봐야 되겠죠. 소인수분해 해봐서 다시 말해 기하원의 곱으로, 거듭제곱의 곱으로 나타냈을 때 뭐 인수의 개수하고 이제 결국 또 뭐예요? 기약인수의 개수 알파에 그걸 헤아리면은 이제 되겠어요. 그죠? 자, 그렇다면 먼저 여기서 n이라는 것이 아까 전에 봤지만 n이라는 것이 2니까 2라는 것은 뭐예요? 양의 정수이고 1이 아니고 소수, 그 거듭 제곱수가 아니죠. 그죠? 자, 따라서 양의 정수로서 1이 아니고 제곱수가 아니므로 U의 Z 루트 지금 Z2죠. Z 루트 2. 자, 이것은 뭐예요? 단원군은 어떤 원소? 알파인 U의 알파인 Z 루트 2로서 Z 루트 2로서 n의 알파 값의 절대값이 1인 애들의 모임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제 결국 이런 사실도 알게 되죠. 자, 알파가 n의 알파의 크기가 이제 그 소수가 되면, 그죠? 소수가 되면 알파는 z 루트 2의 기하원이 된다. 그죠? 기하원이 된다. 이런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게 됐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n의 알파 a 플러스 b 루트 2는 아까 전에 저기 봤듯이 절대값에 뭐예요? 절대값에 a제곱 마이너스 2b제곱이죠. 그죠? 2b제곱이 된다. 요거를 이제 여기서 요게 유클리드 norm이 된다는 사실, 그죠? 소개해 놨죠. 자, 그렇다면 이제 알파의 소인수분해는 어떻게 할 것이냐? 알파의 소인수분해는 일단 7이 바로 묶어지니까 7은 묶어내고 생각합시다. 7 곱하기 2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럼 만약에 이게 둘 다 기하원이면 끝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걸 기하원인지를 체크해 보자면 이쪽과 이쪽이 기하원이냐? 일단은 이쪽은 생각해 보면은 n에 2 마이너스 루트 2 요걸 계산해 보면 이게 소수면은 결국 이제 기하원이 되는 거 아니에요? 4 마이너스의 2의 절대값이죠. 그죠? 그럼 2가 되죠. 예, a 플러스 뭐예요? b 루트 2로 생각하면 b가 마이너스 1이니까, 그죠? 요것은 뭐 그냥 2가 된다는 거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소수네요. 그래서 이것은 기하권이, 그죠? 기하권, 기하권. 됐고. 자, 7을 한번 봅시다. 7은 n에 7을 계산해 보면 이게, 자, n 7 플러스 루트 2 제로, 그죠? 7 플러스 루트 그 제로 루트 2가 되는 거니까 7제곱 마이너스 제로 하는 거니까 7, 49네요. 그죠? 49는 소수가 아니죠. 49가 소수가 아니기 때문에 따라서 기하권이 될 수가 없죠. 기하권이 아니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7을 인수분해를 더 해봐야 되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7을 인수분해하기 위해서는 a 플러스 b 루트 2가 7을 나눈다고 생각해 봐요. 그러면 7은 a 플러스 b 루트 2 곱하기 저 안에 원소니까 이런 꼴로 나타나겠죠. 그러면 양변에 norm을 취해봐요. n의 7은 49고 요것은 n의 자, n의 이것 되죠. 그죠? 그럼 이거는 a제곱 마이너스 2b제곱 되고 그 다음 이건 c제곱 마이너스 2d제곱 되죠. 그러면 요게 1, 49나 49, 1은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1이 되는 순간 이게 단원이 되기 때문에 단원은 뭐 이제 기하 뭐 인수분해가 된다고 볼 수 없죠. 그래서 7, 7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안 되고 이런 경우는 안 되기 때문에 1, 둘 다 7이 될 수밖에 없고 원래 지금 a 플러스 b 루트 2가 결국 뭐예요? 7이 될 수밖에 없다. 그죠? 그래서 그 a 제곱 마이너스 2b 제곱의 절대값이 7이 된다. 7 이꼴로 갑시다. 7 equal a 제곱 마이너스 2b 제곱. 근데 이게 될 수 있는 경우가 별거 없어요. 지금 이 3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1제곱 이렇게 보면 되겠네. 물론 뿔마가 되니까, 그죠? 뿔마가 되니까 결국 이렇게 되는 수밖에 없으니까 이므로 a 플러스 b 루트 2는 3 플러스 마이너스 뭐야? b가 1 되니까 루트 2의 뿔마 이렇게 되는 정도가 되겠다, 그죠? 그래서 a 3 뿔마 루트 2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 근데 실제로 보면은 7의 약수는 뭐가 되느냐 하면은 7은 3 플러스 루트 2나 뭐 이렇게 해보면 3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되잖아요. 제곱차 합차하면은. 근데 이게 기하권이 되느냐라는 문제를 생각해 보면은 기하권이 된다는 사실을 금방 얻을 수 있어요. norm이 얼마예요? 9 마이너스 2니까 7이죠. 그래서 기하권 이것도 기하원이다. 그죠? 그래서 이유는 이제 n의 3 뿔마 루트 2는 여기에 7이 된다. 7은 소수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죠? 7은 소수라서 그냥 이제 이렇게 연습장에 계산해보고 되니까 이제 알파는 뭐예요? 결국은 3 플러스 루트 2, 3 마이너스 루트 2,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요게 기하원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 것이다. 그죠? 기하원인 이유는 유클리드 norm 값이 소수이기 때문에, 그죠? 이제 이게 기하원의 곱이다. 자, 이걸 이제 뭐 그냥 정리를 해봅시다. 풀이 이제 바로 이제 지우고 다시 쓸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갑시다. 이제 풀이 첫 번째 알파 이꼴 7, 14 마이너스 7 루트 2의 소인수분해. 이것은 알파는 3 플러스 루트 2, 3 마이너스 루트 2, 2 마이너스 루트 2고, 그 다음에 3 플러스 루트 2는 의 norm 값이 뿔마가 요게 7이고 9 마이너스 2니까 7이고 n에 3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2는 요게 2라서 소수고 소수이므로, 자, 이므로 3 뿔마 루트 2는 기하원이다. 그 다음에 이므로 뭐예요? 결국 2 마이너스 루트 2도 기하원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뭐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이게 동반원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확인해야 돼요. 그죠? 자, 이게 세 개가 3 플러스 루트 2와 3 마이너스 루트 2. 요거 동반원이지. 그죠? 그 다음에 요거 체크하고, 요거 체크하고, 그죠? 그 다음 요거 체크하고, 요거 체크해야 되죠. 그러면 이렇게 동반원이 되는지, 동반원이 서로 안 돼야 돼요. 동반원이 된다면은 아까 전에 정리해서 했는데 유클리드 norm 값이 같아야 돼요. 근데 실제로 이 둘은 유클리드 norm이 아니죠. 다르죠. 이게 얼마예요? 7이고 이거는 4 마이너스 2잖아요. 다르고 다르자. 따라서 동반원은 아니고 동반원은 아니다. 이건 해결됐어요. 남는 게 뭐가 있느냐 하면은 요게 되죠. 그죠? 요게 동반원이 아니다라는 사실까지 확인하면 결국은 이제 이게 서로 동반원이 아닌 기약인수의 곱이 된다라는 사실을 얻어낼 수 있죠. 그래서 먼저 첫 번째 1번하고 지금 이쪽부터 한번 생각해 보자면 3 뿔마 루트 2와 2 마이너스 루트 2는 서로 동반원이 아니다. 아니다. 이유는 뭐 그냥 뭐 이렇게 되죠. n에 3 뿔마 루트 2 요거 하고 n에 그냥 뭐 n만 해도 되죠. 뭐 양수니까 2 마이너스 루트 2 요거 하면은 7이었고 여기는 2였으니까 다르다. 그죠? 2로서 되고, 그 다음에 자, 남는 것은 3 플러스 루트 2하고 3 마이너스 루트 2는 서로 동반원이 안 돼야 되죠. 근데 동반원이 이제 안 된다는 이유를 위에 같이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죠? 노름은 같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3 플러스 루트 2와 3 마이너스 루트 귀류법을 써봅시다. 이게 동반원이다 라고 해봐요. 동반원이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3 플러스 루트 2는 3 마이너스 루트 2에다가 a 플러스 b 루트 2의 꼴로 표현되죠. 그럼 바로 모순이 나와버리죠. 왜? 자, 이쪽을 이제 유리화를 해봐요. 3 플러스 루트 2를 양변을 곱하면 같아야 되니까 3 플러스 루트 2의 제곱이 되고, 이건 3 플러스 루트 2 하면 9 마이너스 2가 돼가지고 a 플러스 b 루트 2가 되는데, 이게 7a 더하기 7b가 나와요. a 루트 2. 실수부, 허수부, 뭐, 유리수 파트하고 루트 2 파트, 있는 파트하고 같아야 되는데, 이게 9 더하기 2니까 얼마? 11이 되나요? 더하기 6 루트 2 되는데, 7의 배수, 7의 배수라는 말은 안 되죠. 모순이다. 따라서 동반원이 아니다 라는 결론이 나오죠. 그래서 결국 이제 두 번째로 이제 m을 물었어요. M은 ideal의 개수. M은 알파의 서로 동반원이 아닌, 서로 동반원이, 이거 쓰기 굉장히 귀찮죠. 동반원이 아닌 인수의 개수.
했으니까 요게 이제 1, 1, 1이니까 1 플러스 1, 1 플러스 1, 1 플러스 1 해가지고 8개. 그 다음에 n은 기약인수는 서로 동반원이 아닌 기약인수의 개수니까 몇 개? 3개죠. 그죠? N은 알파의 서로 동반원이 아닌 자, 기약인수의 개수 돼가지고 요거는 3개 이렇게 되죠. 그래서 M은 8이고 N은 3이다. 요게 결론이죠. 그죠?